큰 사이즈의 돔텐트입니다. 대낮에도 어두운 공간을 만들 수 있고 문을 모두 열면 개방감도 좋습니다. 천장만 따로 열 수도 있어요. 우레탄창을 활용한 동계캠핑, 우중캠핑도 가능합니다. 전천후로 사용할 수 있는 4계절 돔텐트입니다. 안녕하세요. Picnic Love입니다. 로티캠프 돔텐트 나오자마자 모두 품절. 중고로밖에 구매하지 못합니다. 로티캠프의 추가 구매 여부를 물어봤는데 지금은 여러 부분들을 보완한 새로운 돔텐트를 제작 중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건지 로티캠프 돔텐트의 장점과 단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게는 14kg. 텐트 스킨은 꽤 묵직해요. 일반적인 210T 대비 확실히 무겁다고 느껴집니다. 반면 폴대는 알루미늄을 사용해서 아주 가볍네요. 먼저 텐트 최상단에 들어가는 ridge pole을 설치해줍니다. 천장을 열었을 때 스킨이 처지지 않도록 해주는 폴대입니다. 이제 텐트를 자립시켜야 합니다. 폴대는 총 4개가 들어갑니다. 보통 4개의 폴대를 한 번에 모두 결합해서 자립시키는데 이것보다 훨씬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1번, 2번 폴대로 먼저 자립을 시키고 자립 후 3번 폴대를 결합하겠습니다. 1번 폴대 양쪽 끝을 연결해주고 2번 폴대를 세우면서 양쪽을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폴대 2개로 자립을 먼저 하게 되면 키 작고 힘없는 여성분들도 충분히 혼자 설치할 수 있습니다. 3번 폴대 넣고 양쪽 연결, 4번 폴대 넣고 양쪽 연결, 고리 체결. 보통 루프 플라이를 맨 끝에 설치하는데 이날 비가 많이 내려서 고리 체결 후 바로 루프 플라이를 씌웠습니다. 적당히 당겨서 8곳 pack down. 설치 끝! 출입문 4개와 창문 4개로 이루어진 대형 돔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쉽게 탈착이 가능해서 취향에 맞는 세팅이 가능합니다.
제로스트 R1 리뷰할 때 제가 출입문을 극찬했어요. 열고 나서 따로 정리할 필요 없이 주머니에 대충 넣으면 되고 사용할 때도 그냥 꺼내기만 하면 되죠. 이 부분이 실제 캠핑에서 굉장히 편리했고 편리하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했어요. 이 좋은 기능이 이번 돔텐트에 그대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출입문 열고 옆에 있는 주머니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 출입문 4개가 모두 이러한 방식이라서 전체 출입문을 열고 닫고 할 때 너무 편해요. 재미있는 기능이 하나 있어요. 텐트의 천장만 개방할 수 있습니다. 누워서 구름도 보고 별도 보고 ventilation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죠. 텐트에 따로 구멍을 낼 필요 없이 화목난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가운데 ridge pole이 거슬렸는데 계속 보니 창문 같은 느낌도 있고 캠핑 중에 하늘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우레탄 창이 없다는 것은 조금 아쉬웠지만 캠핑의 재미를 더해주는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운 겨울 혹은 비오는 날 이렇게 텐트 안에서 우레탄 창을 통해 밖을 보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시간이 잘 갑니다. 그렇다고 저와 같이 모든 면에 설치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우레탄 창이 은근히 비쌉니다. 관리도 신경 써서 해야 되고요. 적당히 출입문 한두 곳에만 설치해도 충분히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레탄 창은 지퍼로 결속하는 방법으로 쉽게 설치와 해체가 가능한데 바닥 쪽은 완벽하게 결속되지 않아요. 비가 많이 와도 내부로 비가 들어오진 않지만 경우에 따라 조금 신경 쓰일 수는 있습니다. 모든 면 개방, 창문 4개를 제외하고 모두 오픈했습니다. 모든 면 메쉬망, 천장까지 모두 메쉬망 처리가 되어서 거대한 모기장이 되었습니다. 모든 면 차단, 완벽한 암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돔텐트들의 공통적인 특징으로 텐트의 면적 대비 폴대를 많이 사용하고 폴대들이 크로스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돔텐트가 바람이 강한 이유이죠. 4계절 텐트로 사용하기 부족함 없는 텐트입니다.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단점들이 있습니다. 천장이 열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텐트 중앙에 랜턴을 매달 수 없어요. 랜턴 고리가 측면에 있는데 이렇게 측면에 랜턴을 설치하면 그림자가 길게 발생해서 좋지 않아요. 랜턴은 텐트 중앙에 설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같은 이유로 실링 팬 걸 곳도 마땅치 않아요. 실링 팬도 사이드에 걸어야 하죠. 물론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DH 체인을 사용해도 되고 네오디움 자석을 사용해도 되죠. 하지만 텐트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단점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지퍼 퀄리티가 좋지 않아요.
보통은 지퍼 사이에 텐트 스킨이 껴서 씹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그냥 지퍼가 혼자서 씹혀요. 자주 발생하진 않지만 종종 발생해서 은근히 불편했습니다. 출시되고 짧은 시간에 완판이 되었어요. 구매할 수 없는 텐트이기 때문에 리뷰를 할지 말지 고민을 했는데 다른 돔텐트를 구매하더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부분 리뉴얼해서 돔텐트가 새롭게 나온다고 하는데 이 정도 퀄리티만 되어도 저는 구매할 의사가 있습니다. 가격 대비 기능적으로 훌륭한 돔텐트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리뷰가 여러분들 소비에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Picnic Love였습니다.